이번에는 기반 클래스에 들어있는 instance 속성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person 클래스에 hello 속성이 있고요. person 클래스의 상속을 받아서 네, student 클래스를 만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있는 hello라는 속성에 우리가 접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udent를 제임스라는 곳에 할당을 시켰죠. 그래서 제임스 school을 인쇄해 주세요 라는 거죠. 그러면 제임스가 뭐였죠? Student였죠. Student를 찾아가서 school을 찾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파이썬 코딩 도장이다 라고 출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파이썬 코딩 도장이 출력이 됩니다. 자, 다음에는 제임스 hello를 인쇄하겠다라고 그랬습니다. 제임스를 찾아가서 찾으니까 hello가 없어요. 그런데 person을 우리가 상속을 받았죠. 그래서 person에 찾아가서 hello를 찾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 기반 클래스의 person에서 init method를 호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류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student라는 객체는 hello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라는 이런 오류 메시지가 네, 나타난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작성을 했죠. Ctrl S 눌러서 저장을 해주고 F5 눌러서 실행을 해주면 이런 오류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 네, 슈퍼를 사용해 가지고 기반 클래스의 method를 호출해 주면 되는데요. 바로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슈퍼 뒤에 점을 붙여 가지고 method를 호출하는 방법입니다. 자, 다른 문장은 앞에와 동일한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슈퍼로 기반 클래스의 init method를 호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거 파이썬 코딩 도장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hello에 있는 안녕하세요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 Ctrl S 다음에 저장했고요. F5 눌러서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출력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바로 이 문장이 추가가 된 겁니다. 기반 클래스 person의 속성 hello를 찾는 과정을 우리가 그림으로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Student를 제임스한테 할당을 했고 제임스 hello 하는 거죠. 제임스가 student였으니까 student에 가가지고 hello가 있는지 보는 거죠. 있나요? 네, 있으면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없는 거예요. 없으면 이제 super 메시지로 person의 init를 호출했는지 보는 거죠.
호출을 했다. 그러면 출력이 되는 거고 호출을 안 했다. 그러면 이제 오류가 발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기반 클래스를 초기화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 파생 클래스에서 init method를 생략을 하게 되면 기반 클래스에서 init가 자동으로 호출되기 때문에 슈퍼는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파생 클래스에서 init method가 없다면 기반 클래스에 있는 init가 자동으로 호출되기 때문에 기반 클래스에 대한 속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임스 student, student를 제임스에 할당을 한 거죠. 제임스 hello입니다. 그러면 student라는 곳에 가서 hello를 찾는데 없는 거죠. 그러면 person에서 상속을 받았으니까 person에 찾아가 보면은 자, 여기에 hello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안녕하세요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군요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기반 클래스의 속성 사용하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